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 구독자 선생님들 1166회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두 장만 오픈하려고 합니다. 금요일날에 구매했고 금요일날에 녹화했어요. 아무래도 토요일날에 올라갈 것 같은데 바로 갈게요. 특별한 건 없고 이번 주 반자 보시면 이 사람이 이 유튜브가 어떻게 갈 건가 대충 아시겠죠? 자, 쉽게 한 두 곳만 본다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21번 있고요. 19번도 있습니다. 19번도 있긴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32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번 주 내에 말한 게 있긴 있는데 여기 있거든요. 여기 38번이 있긴 있는데, 만약에 이번 주 38번이 나오면 연속 3주 동안 나오는 거라고 했죠. 연속 3번, 이거 단순하게 연속 3번 나온다는 것만 보면 조금 확률이 낮죠. 확률이 낮는데 그 회귀법으로 하다 보니까 회귀법에 잡히고 또 이제 한번 궁합을 맞춰 보고 이제 소그룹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그것만 봤을 때는 쓸만 해가지고 38번도 씁니다. 그냥 단순하게 3주 연속만 있다고 하면 쓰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가요. 중요 숫자는 다 말할 수는 없고 일단 이 정도만 말해 드립니다. 당번 때도 이번에 많이 가긴 해요. 가긴 한데 이것보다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숫자들에 비해서는 좀 많이 약한 거라서 자, 첫 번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마트 판매소에서 구매했어요. 이마트 편의점 판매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281장이네요. 오늘 그러니까 금요일날 탄핵 선고 인용이 되었죠. 인용될 줄 알았지만 당연한 건데 그래도 어제 인용되길 원한다고 하면서 기도도 하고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랬는데 탄핵 선고 인용이 됐습니다. 좀 대한민국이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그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진짜 나라가 풍지박산이 돼가지고, 그리고 각 기관장에 능력 없는 놈들만 있고 도둑놈들, 사기꾼들만 있고 입만 열면 거짓말만 하고 그냥 그런 놈들이 그냥 곳곳에 그냥 박혀 있으니까 대한민국이 병들죠. 부국강병이 아니라 그냥 패망이죠, 패망. 오늘 이렇게 선고 나가지고 이제 방향이 확실하게 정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좀 대한민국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일단 정상화, 일단 정상화가 되길 원합니다. 일단 정상화가 되길 원하고, 정상화 되면 이제 트럼프하고도 싸워야 하고, 국제정세도 좀 알아보고 협력할 거 있으면 협력하고, 일단은 정상화. 뭐 그런다고 뭐 제가 국제정세하고 뭐 <laughs> 협력하고 그런 사람은 아닌데, 그쪽으로 관심이 가면 공직자나 그런 기업인들에게 좀 신경 좀 많이 써야죠. 좀 위험한 상황이니까. 어려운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 깡패 같은 놈이 있어가지고. 자, 16번, 21번, 32번입니다. 16번, 21번, 32번. 고정수 16번, 21번, 32번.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 자, 4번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5번, 13번, 19번, 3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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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번 3개. 그 다음에 31번, 34번, 39번, 41, 42, 44, 45. 자, 랜덤 숫자는 이러네요.
16, 21, 32번입니다. 반자 고정수. 이마트 편의점에서 구매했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이고요. 자, 1번, 19번, 41번, 42번입니다. 이건 경우의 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우의 수, 경우의 수 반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우의 수 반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랜덤 숫자 바로 볼게요. 뭐 3번, 9번, 13번, 18번, 26번, 40번, 32번 2개, 44번, 45번. 오늘이 청명이었죠. 청명이었습니다. 청명. 하늘이 풀어지고 쾌청해지는 때 딱 좋죠. 올해가 청사띠죠. 청사띠. 뱀의해. <laughs> 자, 4월 4일 뱀사자 4월 4일에 그 다음에 11시 22분에 주문이 낭독이 되었죠. 탄핵 선고가 이루어졌습니다. 11월 22일 이때 주문이 읽혀졌죠. 역사적인 날입니다. 역사적인 날. 자기가 계엄하고 싶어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말로 해라. 또 야당이든 여당이든 대화를 통해서 협력을 못할 망정 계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타협이라도 해야 하는데 이런 것도 없고 참 너무나 길었어요. 인내심의 한계가 왔었죠. 자, 1번, 19번, 41번, 42번. 자, 랜덤 숫자 확인 다 하셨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기운이 좋아지니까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이번 주 한번 기대해 보시고 마킹 잘 하셔가지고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장이니까 바로바로 끝날 수 있겠죠. 아, 이거 황금 덩어리 이거 하나만 <laughs> 놔두면 안 될까? <laughs> 이거 아, 1kg짜리네. 1kg면 얼마야? 1kg짜리. 아, 10억 되나? 아, 이거 한 덩어리만 주면 되겠는데. 스위스 거네. <laughs> 스위스 거. 순도가 99.9%, 999.9%. 골드바 이거 하나만. <laughs> 아, 이거 골드바 하나만 있으면 <laughs> 소형 아파트 사고도 돈 많이 남을 건데. 응? 빚도 갚고. <laughs> 자, 두 장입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금요일 대한민국이 대박 나면 참 좋겠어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아, 그리고 유튜브 개인 후원 해주고 싶으시면 동영상 보기하고 밑에 보면 더보기가 있거든요. 거기 클릭하시면 개인적으로 후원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서 유튜브 도울 수도 있으니까 여유 되시는 분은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돼요. 그냥 실버 스타 메달 그거 해주시면 됩니다. 실버 스타 메달. 아이고, 이거 AG. 실버 스타 메달만 해주셔도 돼요. 여유 되시는 분만. <laughs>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아, 이번 주 대박 나시고요. 호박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